발표자 남지훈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피엠 교수님인 그 박성철 교수님 아래 조원, 남지훈, 이채훈, 김수정, 오세훈, 오세준이 있습니다. 목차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장에는 기획 의도, 고객층, 프로젝트명, 이 장에는 벤치마킹 사이트, 시장환경 조사, 삼 장에는 주요 서비스, 디자인, 자료 흐름도, 사 장에는 디비 설계가 있습니다. 기획 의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초기 기획 때는 유저와 유저 간의 도서 대여 및 판매가 기획되어 있었고 도서 커뮤니티가 기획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점이 하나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유저와 유저 간의 대-, 도서 대여에서 저작권 침해 갈-, 발생 가능성이 존재했기 때문에 저희가 기-, 프로젝트를 수-, 수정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가 유저와 유저 간의 도서 대여에서, 도서 대여에서 홈페이지 측에서 유저한테 도서를 대여해 주도록 바꾸었고, 두 번째가 도서 게시판 형식의 도서 커뮤니티를 카페 형식의 도서 커뮤니티로 확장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유저의 창작 도서 등록을, 등록을 판매, 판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고객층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연령층은 전연령층을 생각하고 있으며, 어, 주 고객층은 도, 도서를 하고 싶은데 주위에 도서관이 없거나 아니면 도서를 구입할 기량이 없을 경우 저희 홈페이지에 와서 이북을 대여 희망하는 자, 그리고 도서 정보를 공유받고 싶어하는 자, 그리고 아마추어 작가를 주요 타깃으로 설-, 타깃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저희 프로젝트는 책과 재미나 취미로 하는 일, 도락을 합쳐서 책도락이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벤치마킹한 사이트는 일단 카페는 네이버 카페, 피에이치피 스쿨을 벤치마킹하였고, 창작 도서는 뉴페이퍼, 내서재는 네이버 북스, 이북 대여는 인터파크 도서, 디자인 및 도서 분류는 교보문고를 벤치마킹하였습니다. 시장 환경 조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반인이 출판사 없이도 출판이 가능하다는 걸 얘기해주고 있고, 두 번째는 콘텐츠가 풍부한 도서 커뮤니티를 형성한다는 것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결론은, 결론은 일반인 대상의 도서 출판 공-, 공간이 출현했고 커뮤니티의 다양한 통한 콘텐츠 활성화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서비스 이용 목적은 일 번 특정 도서에 관한 정보 공유는 저 북프렌즈 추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유저의 창작 도서 등록 및 판매 창작 도서가 있습니다. 이북 대여 구매는 아니, 이북, 이북을 대여하고 구매할 수 있으며 웹을 통한 이북 독서를 할 수 있습니다. 북프렌즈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북프렌즈는 크게 팬 아트, 포럼, 질문 게시판. 팬 아트는 특정 도서에 대해 이 차 창작물, 이미지나 소설 등 기능을 그 구현하고 있고, 포럼은 유저의, 유저가 특정, 특정 도서에 대한 채팅, 채팅을 하나, 아, 다시 하겠습니다. 포럼은 그 유저가 특정 기능에 대한, 특정 도서에 대한 단체 채팅방을 구성하고 있고, 질문 게시판은 유저가 궁금증을, 궁금증을 제시하면 북프렌즈가 유저에 대해, 유저한테 정보를, 정보를 지급해 줍니다. 창작 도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유저가 창작 도서를 등록하면 창작 도서 쪽에서 관리자가 이제 판매 가능하다 아니다를 판단해서 판매 가능하면 이제 판매를 하게 되면 수익이 유저한테 갑니다. 이북 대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유저가 책을 빌리기 위해서 도서를 결제하게 되는데 도, 도서, 도서를 대여한 후 자동 반납, 반납 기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반납되게 설정해 놨습니다. 디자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로고는 일단 세 가지 색깔을 사용했는데 창조적인 주황색, 안정적인 파란색, 눈이 편안한 초록색을 사용하였습니다. 구도는 저희, 저희 홈페이지가 메인 메뉴에서 서브 컨텐츠가 많기 때문에 수직 구도를 선정하였습니다. 색채 계획은 그 강-, 강렬하지 않으면서 주목을 끄는 체리색을 선정하였고 흰색 배경으로 깔끔한 처리했습니다. 레이아웃은 상단 레이아웃, 메인 레이아웃, 좌측 레이아웃, 우측 레이아웃을 설정하였습니다. 자료 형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창작 도서 이북 구현인데 유저가 창작 도서, 창작 도서를 등록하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티엑스티 파일, 이퍼브 파일, 피디에프 파일인 확장자, 확장자명을 가지고 있는 파일을 그 홈페이지에 올리거나 아니면 특정 게시판에 가서 직접 등, 등록하거나 최종적으로는 이피유피 파일이 설정됩니다. 그리고 등록이 된 후 관리자의 승인이 되게 되면 이제 판매가 가능하게 됩니다.
북프렌즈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북프렌즈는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유저가 가입, 북프렌즈에 가입을 해서 컨텐츠를 이용하거나 유저가 북프렌즈를 생성하여 그 관리, 관리자가 되어 가입을 승인하거나 부정적인 유저를 추방하거나 게시판을 늘릴 수 있습니다. 저희 디비에 대해서 그 그림을 표시해놨습니다. 향후 계획 설명드리겠습니다. 일정은 일단 처음으로는 디비 설계랑 개발 환경 구축을 참여하고 북프렌즈, 메신저, 쇼핑몰을 같이 병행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두 달은 디버깅을 할 생각입니다. 역할 분담은 크게 네 분류를 해놨습니다. 북프렌즈는 오세준이 주로 하고 창작도서는 이채훈, 메신저는 남지훈, 쇼핑몰은 김수정이 하게 되었습니다. 질문사항 받겠습니다.
그 이북이 뭔 줄 알지?
예. 예.
뭔데, 왜? 나한테 나, 나 설득시켜봐. 이북이 뭔데?
이북이 인터넷에서 도, 독서를, 도서를 읽을 수 있게.
음, 그래, 그래. 좋다. 그만한 컨텐츠를 어떻게 다 확보하지?
예?
엄청 많은 이북을 어떻게 확보하려고 해, 대체? 확보해야 될 거 아이가?
확보하는 거는 그 출판사에서 얻어왔다 가정하고 지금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알았다.
그리고 예.
그까지 인정할게. 그건 그 자체 컨텐츠 부분이 무한하니까. 반납이라 했지, 반납.
예.
반납 어떻게 체크하는데?
구매할 때, 그, 아, 대여할 때, 대여할 때 그 구매일을
대할 때.